손흥민 같은 선수가 챔스 무대에서 뛰지 못하는 건 말도 안 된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부끄러워해야 한다. 계속해서 손흥민의 커리어를 망치고 있다. 나는 아직도 토트넘이 리그컵 결승 직전 해고한 것을 기억하고 있다. 결승전을 앞두고 감독을 경질하는 클럽은 난생 처음 본다. 마침내. 게다가 케인 한 명을 지켜내기도 벅찬데 심지어 현재 손흥민을 향한 빅클럽 러브콜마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바르셀로나는 이미 손흥민 영입을 위해 구체적인 이적료 제시까지 마쳤으며 바르셀로나의 연고지인 카탈루냐 지역 언론지에 의하면 이미 손흥민과 개인 합의까지 완료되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손흥민의 이적 상황은 케인보다 더욱 근접해 있어 상태였기 때문에 토트넘은 어쩔 수 없이 손흥민을 포기하고 남아있는 케인이라도 지키고자 했던 건데요. 하지만 지금 케인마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날 상황이 놓였으니 이제 토트넘의 몰락은 막을 수가 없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토트넘의 상징과도 같은 두 선수가 한꺼번에 팀을 떠날 확률이 높아지자 토트넘 팬들은 마침내 거리로 나와 레비 회장의 퇴진을 요구하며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레비 회장은 꺼져라. 팀을 좀먹는 무능한 인간 같으니라고. 우리는 구단을 사랑하고 투자를 아끼지 않는 구단주를 원합니다. 현재 토트넘 보드진들은 클럽을 돈벌이 수단으로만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팀의 상징인 케인과 손흥민 마저 팀을 떠날 처지에 놓였죠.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레비 회장의 때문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나는 토트넘 시즌권 소지자지만 더 이상 경기를 보러 가지 않을 겁니다. 이 클럽은 최근 나에게 실망감만 안겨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토트넘의 미래에 어떠한 기대도 생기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감독조차 제대로 못 데려오고 있는데 클럽을 되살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 걸까요? 그들은 토트넘의 성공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 처신에만 신경 쓸 뿐입니다. 레비 회장과 애니 그룹이 팀을 떠날 때까지 우리들의 항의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레비 회장은 팬들의 요구와 비판을 거들떠 보지도 않으며 무시로 일관해왔으나 마침내 자신의 회장 자리가 위협받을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자 이제서야 뒤늦게 일선에 나타나 인터뷰를 통해 팬들의 분노를 진정시키고자 하였는데요. 우리는 현재 토트넘의 성공을 위해서 밤낮으로 애쓰고 있습니다. 팬들의 불만을 이해하지만 믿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토트넘의 성적에 실망을 느끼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여전히 유럽에서 가장 커다란 빅클럽 중 하나이며 언제든 다시 우승 경쟁을 노릴 수 있는 중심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팬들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팬들이 구단을 믿어주면 우리는 반드시 팬들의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주전 선수들의 이탈 문제 또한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선수들이 반드시 팀에 남는다고 약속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선수 판매로 받은 이적료는 전부 토트넘 스쿼드의 보강을 위해 재투자하겠습니다. 토트넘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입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가 쌓아온 업적과 해외에 널리 퍼져 있는 충성스러운 팬층이 그 증거입니다. 토트넘은 다시 되돌아올 것입니다. 지금은 구단과 팬들의 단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레비 회장은 뒤늦게 변명을 화려하게 늘어놓으며 이 사태를 해결하려고 애써봤지만 이미 땅에 떨어져 버린 토트넘 보드진들의 신뢰는 더 이상 아무도 이들이 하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었는데요. 토트넘 팬들은 다음 시즌 경기 보이콧을 선언하겠다고 밝혔으며 중계권료에 이어 티켓값마저 못 벌게 된 토트넘은 마침내 파멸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국 손흥민과 케인의 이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까지 번번이 두 선수의 이적을 가로막으며 빅클럽들의 접근에 퇴짜를 놓아댔던 토트넘이었지만 마침내 자신들의 행위로 인해 심판을 받고 마는 날이 오고야 말았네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풋볼랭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